자, 이제 76번인데요. 76번에서 차상위 계층 있잖아요. 요거 좀 기억하라고 요 문제 지금 다뤄드리는 건데요. 이 차상위 계층에 대한 조사를 하거든요. 근데 왜 할까? 차상위 계층에 대한 조사를 다음 연도 수급권자의 규모를 예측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거 맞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77번. 부양의무자가 있어도 부양 능력이 없는 경우. 일단은 부양의무자가 없어야 되는데 부양의무자가 있는 경우, 있는데 부양의무자가 있어도 이제 둘로 나뉘죠. 부양 능력이 없는 경우와 그 다음 또 하나는 부양을 받을 수 없는 경우죠. 그래서 이제 여기 부양을 받을 수 없는 경우 이렇게 둘로 나뉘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부양 의무자가 부양을 기피하거나 거부하는 경우는 부양 능력이 없는 경우가 아니라 이런 부양 의무자는 부양을 받을 수 없는 경우에 해당되죠. 그래서 부양 능력이 없는 경우가 아니라 부양을 받을 수 없는 경우인 거예요. 이게 아니라. 자, 이거 틀린 겁니다. 그죠? 자, 78번. 부양 의무자가 병역법에 따라 징집 소집된 경우는 이것도 부양 능력이 있는 게 아니죠. 이건. 일단은 부양 의무자가 있어도 이렇게 징집 또는 소집되는 경우에는 아까 이 두 가지 경우 중에서 즉 부양 능력이 없는 경우와 부양을 받을 수 없는 경우 중에서 부양을 받을 수 없는 경우에 해당되는 거예요. 이것도. 그죠? 자, 이제 틀렸습니다. 자, 79번에 이제 논점이 뭐냐면 지방자치단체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서 정하고 있는 급여 수준보다도 급여 수준을 초과해서 급여를 실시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초과해서 급여를 실시할 수는 있어요. 그죠? 급여를 초과해서 실시할 수는 있는데, 근데 그럴 경우에 이제 그 비용 부담을 누가 하느냐의 문제예요. 근데 그 비용, 초과 비용 부담, 국가가 하는 게 아니라 해당 지자체가 전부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해당 지자체가. 그래서 이제 이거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계급여는 물품으로 지급할 수 없습니까? 일단은 금전지급이 원칙이에요. 돈으로 주는 게 원칙인데, 근데 물품으로도 지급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없다라고 해서 틀렸어요. 자, 그 다음에 생계급여는 상반기, 하반기 나누어서 지급합니까? 틀렸죠? 매월 정기적으로 지급하도록 되어 있어요. 매월 정기적으로. 그래서 여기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82번. 그리고 매월 정기적인데 아까 이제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눠서 지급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또 이것도 바꿔서 나온 적이 있거든요. 분기별로 지급한다 해가지고 또 분기별로 지급하는 것도 아니고 매월 정기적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주거급여는 수선유지비는 맞죠. 근데 주택 매입비까지 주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거 안정에 필요한 임차료, 그 다음에 수선 유지비 등을 지급하는 거죠. 네, 틀렸고. 자, 장제급여는 자활급여를 받는 수급자가 사망한 경우에 장제조치를 하는 게 아니라 장제급여 대상자는요, 생계급여나 주거급여나 의료급여 이 세 가지 중 하나 이상의 급여를 받는 사람에게 해당되는, 지급되는 거예요. 알았죠? 장제급여는, 알았죠? 생계급여, 주거급여, 의료급여 이 중 하나 이상의 급여를 받는 수급자에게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틀렸습니다. 자, 보장기관은 차상위자의 가구별 생활여건을 고려해서 예산의 범위에서 급여의 전부 또는 일부를 실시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은, 즉 차상위자에게 지급되지 못하는 게 있죠. 7가지 급여에 7가지 급여 전부 또는 일부가 아니라 여기서 이제 여기 그러니까 예산의 범위 내에서 차상위자에게 지급될 수 있는 이 급여, 이 급여에는 생계급여와 해산급여는 지급되지 않습니다. 생계급여, 해산급여를 제외한 나머지 5가지 급여의 전부 또는 일부를 실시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어떻든 이 조문은 맞는 거예요. 여기서는. 예. 자, 그 다음에 85번. 소관중앙행정기관장은 수급자의 최저생활을 보장하기 위해 3년마다 소관별로 기초생활보장 기본계획을 수립하여서 3년마다, 맞죠? 기초생활보장 기본계획은 3년마다죠? 본래 기본계획은 5년마다거든요. 종합계획이나 기본계획은. 근데 얘는 3년마다여서 잘 알고 있으라고 했고, 그 다음에 생활보장위원회는 보건복지부와 시도와 시군구에다가 두거든요. 그래서 보건복지부에 두는 생활보장위원회를 중앙생활보장위원회라고 해요. 근데 얘는 자문기구가 아니라 심의의결기구예요. 그래서 심의의결기구입니다. 틀렸고요. 틀린 거예요? 틀린 거? 이게 아니 여기 잠깐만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틀린 겁니다. 여기가. 이건 맞은 거고. 자, 그 다음에 87번. 소관중앙행정기관의 장은 5년마다 기초생활보장 기본계획을 수립한다. 5년마다 아니었죠. 아까 기초생활보장계획, 시행계획을 수립하는 거. 87번. 기초생활보장 기본계획과 그 지금 시행계획, 이제 3년마다였어요. 틀렸고요. 자, 그 다음 88번. 보장기관은 자활지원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자활기금을 적립하는 건 맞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의료급여, 이제 의료급여법인데 여기서부터 의료급여법. 화장 또는 매장 등의 장제 조치는 장제급여입니다.
그죠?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의 장제급여에 해당돼요. 의료급여의 내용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 틀렸고요. 그 다음에 의료급여증 발급은 시도지사가 하는 게 아니라 시장군수구청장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틀렸고요. 그 다음에 의료급여기관이 의료급여를 하기 전에 수급권자에게 막 본인 부담금을 청구할 수 있는 게 아니겠죠? 하기 전에 청구할 수 없도록 되어 있어요. 의료급여를 하기 전에 막 여기 지금 수급권자의 본인 부담금을 청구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다음에 급여의 일부를 의료급여 기금에서 부담하는 경우에 그 나머지는 본인이 부담한다. 이거 맞아요. 이것의 논점은 의료급여법에서도 본인 일부 부담금이 있느냐 여부예요. 우리가 생각하기 없을 것 같거든요, 왠지. 그죠? 가난한 사람들의 문제니까. 그래서 이제 국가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해주는 건데 거기다 또 본인 일부 부담금까지 이렇게 부담하게끔 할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의료급여기관은 1차, 2차, 3차까지로 구분합니다. 그죠? 기관별로 진료 범위가 규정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뒷부분은 맞았는데 앞부분이 틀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시장군수구청장은 수급권자의 소득재산, 근로능력 등이 변동되면 직권으로 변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맞는 주문이고. 그 다음에 그 95번. 이게 이제 사실 이제 94번이 왜 중요하냐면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수급권자에게 이미 결정된 급여에 대해서 불리하게 이렇게 이미 결정됐는데 그걸 후에 막 그걸 불리하게 변경하는 것이 금지하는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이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소득재산 근로능력이 변동되면 직권으로 이렇게 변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장 맞는 거예요. 이 문장 중요한 조문이고, 이건 의료급여법에도 있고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도 이 법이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나왔어요, 시험에 이미. 자, 그 다음에 95번. 시도지사는 상환받은 대지급금을 의료급여 기금에서 납입하여야 한다. 시도지사가 아니라 시장군수구청장입니다. 여기 틀렸어요. 자, 여기까지 의료급여법. 자, 이제 긴급복지지원법. 위기 상황에 해당되는 경우 본인이 가구 구성원으로부터 방임 등을 당해서 생계유지가 어렵게 된 경우가 포함됩니다. 자, 97번. 긴급지원 대상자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권자로 결정된 경우에는 긴급지원 적정성 심사를 아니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니할 수 있다. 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네, 틀렸고. 그 다음에 긴급복지지원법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 금전 또는 현물 등의 직접 지원과 민간기관 단체 지원 연계 지원 있죠. 그래서 이제 민간기관 단체 연계 지원. 근데 여기 지금 이렇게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그 다음에 대한적십자사, 요거는 민간기관 연계 지원이죠. 금전 또는 현물 등의 직접 지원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 뒤가 틀렸죠, 애들이.
금전 또는 현물 등의 직접 지원은 교생의 주사죠. 교생의 주사. 그래서 교육 지원, 생계 지원, 의료 지원, 주거 지원, 사회복지시설 이용 지원. 그죠? 얘가 이제 금전 또는 현물 지원, 직접 지원이죠. 여기까지가 긴급복지원법. 그 다음에 이제 기초연금법인데, 보건복지부 장관은 3년마다가 아니라 5년마다 기초연금 적정성 평가를 해요. 그 다음 이제 국적을 상실할 때에는 정지사유가 아니라 상실사유입니다. 그죠? 틀렸어요. 여기 상실사유, 상실. 자격 상실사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국외로 이주한 것도 정지가 아니라 상실사유입니다. 그래서 또 틀렸고. 그 다음에 기초연금에서 우리가 권리구제에서 기초연금은 이의신청 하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의신청 맞았어요. 그죠? 근데 누구한테 합니까? 시장군수 구청장한테 하죠? 보건복지부 장관한테 하는 게 아니에요. 틀렸어요. 이게 권리구제에서 한꺼번에 정리를 해야 돼요. 그죠? 우리 긴급복지지원법, 그 다음에 기초연금법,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이 세 가지가 공공부조법에 권리구제에서 문제가 출제가 되었었는데, 국민기초생활보장법만 이의신청, 두 번째 이의신청, 그죠? 나머지는 긴급복지지원법, 기초연금은 둘 다 그냥 이의신청 한 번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누구한테 하느냐도 이제 중요해요, 여기가. 자, 그 다음에 이제 103번 기초연금 지급해야 되는 비용은 전부 시도지사, 시도, 시군구가 나눠 분담하는 게 아니라 전부? 말도 안 되죠. 기초연금은 첫 번째, 먼저 국가가 40에서 90% 범위 내에서 국가가 먼저 부담하고 나머지를 시도와 시군구가 분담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 틀렸어요. 자, 기초연금은 기초연금 지급을 신청한 날이 속하는 달부터 지급해요. 맞죠? 그 다음에 상실한 날이 속한 달까지 지급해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아버지께서 그 기초연금을 받으시다가 소천하셨다. 그러면 그 소천한 그 날이 속한 달까지 지급이 되는 거예요. 알았죠? 자, 그 다음에 105번. 기초연금 수급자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렇게 사망한 경우는 상실사유지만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경우는 상실이 아니라 정지사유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이제 그 빈칸 넣기인데 106번 사회보장이란 8가지 사회적 위험, 이제 출산, 양육. 그죠? 이거 8가지 이렇게 보면 8가지 사회적 위험. 그래서 이제 마지막 사회보험 공공부조 사회서비스를 말한다죠. 사회서비스. 옛날에 이게 이제 관련복지제도와 사회복지 서비스를 말한다 이렇게 했었는데 관련복지제도와 사회복지 서비스가 사회서비스로 이렇게 묶여진 거고, 아까 우리가 중장기 사회보장 재정축에 몇 년이었죠? 아까 경년으로였죠. 그죠? 그 다음에 국가는 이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최저보장 수준과 최저임금을 매년 공표한다는 거. 그죠? 여기 지방자치단체라고 하면 안 돼요. 그다음 이제 사회보장제도를 운영하는 불법 행위의 책임이 있는 자에 대하여 구상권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구상권. 구상권. 그 다음에 110번 그 신설할 경우에 보건복지부 장관과 협의해야 하고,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잠깐만요. 예. 자, 이제 그 110번에서 아까 우리가 볼 때 다시 한번 그 110번에서 지방자치단체장뿐만 아니라 중앙행정기관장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이제 신설한 경우에 보건복지부 장관과 협의해야 하고, 근데 이게 협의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누가 조정하냐면 사회보장위원회에서 조정해요. 사회보장위원회에서. 알았죠? 아, 108번. 국가지방자치단체, 아니, 그러니까 국가는 <laughs> 관계법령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최저보장 수준, 최저보장 수준과 최저임금을 매년 공표입니다. 매년 공표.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국가는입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아니라, 아까 지방자치단체는 해가지고 틀리게끔 냈잖아요. 여기를 또. 그죠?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불법행위 책임이 있는 자에 대해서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구상권. 구상권. 그 다음 이제 110번 봤고요. 111번. 그 사회보장 기본계획은 누가 수립하죠? 보건복지부 장관이에요. 보건복지부 장관. 그 다음에, 그러니까 기본계획이나 종합계획은 항상 그 법의 소관부처의 중앙행정기관장이 수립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 다음 이제 5년마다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수립된 사회보장 기본계획은 사회보장위원회하고 국무회의에 심의를 거쳐서 확정이 돼요. 대통령이 확정해 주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이제, 사회보장위원회 위원장은 국무총리입니다. 국무총리. 그 다음 부위원장 3명이라고 했죠? 일단 우리 거. 그 다음에 돈 필요하니까 기획재정부. 그 다음에 한 명 더 들어갔다고 했죠? 교육부 장관. 알았죠? 그 다음에 위원장 1명, 부위원장 3명입니다. 그 다음에 30명 이내 위원이고요. 그 다음에 사회보장 정보시스템 구축 운영 총괄 책임은 누가 있죠? 보건복지부 장관이에요. 여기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사회보장 정보시스템. 이거 언제 개통됐어요? 2013년. 그죠? 범정부. 자, 그 다음 이제 116번.
아까 그 형평성입니다. 여기 형평성, 그 운영 원칙 6가지 있었죠? 형평성 유지하는 거, 급여 수준과 비용 부담 등의 형평성의 원칙. 그 다음에 117번. 중앙행정기관장, 지방자치단체장 신설 변경할 경우에 누구와 협의? 아까 이제 좀 더 자세하게 넣어놨는데, 보건복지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과 협의하고, 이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위원회에서 조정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때 위원회는 사회보장위원회를 얘기합니다. 사회보장위원회에서 조정한다. 자, 그 다음에 118번. 아, 이 조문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부담 능력이 있는 국민에 대한 사회서비스는 부담 능력이 있으니까 지가 부담하면 돼요. 그래서 수익자 부담의 원칙이에요. 근데 이제 관계법령에 따로 정하고 있는 경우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그 비용의 일부를 부담할 수 있는 거예요. 원래 사회서비스는 누구 책임이죠? 국가 지방자치단체 책임이니까. 그죠? 그리고 이게 부담 능력이 있으니까 다 줄 필요는 없으니까 전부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리고 부담한다가 아니라 부담할 수 있다고. 그죠? 자, 그 다음에 119번. 아까 이제 부정수급 실태는 3년마다 했죠? 그 다음에 사회보장급여법에서 여기 이제 발굴조사, 지원 대상자에 대한 발굴조사는 분기마다입니다. 분기마다. 그 다음에 권리구제 내용인데 사회보장급여법에 나와 있는 권리구제에서 90일 이내에 처분한 결과의 보장기관에 이의 신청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이의 신청입니다. 이의 신청. 권리구제에서 이제 한꺼번에 이게 정리를 해야 하는 부분이고, 왜냐면 90일 이내는 긴급복지지원법만 30년이고 30일이고 나머지는 다 90일이거든요. 이렇게 외워놓으면 이제 쉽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122번. 누구는 사회복지사의 자질 향상 필요하다고 교육을 받도록 명할 수 있다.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이에요. 그 다음 123번. 사회복지법인을 설립하려는 자는 시도지사의 허가를 받도록 되어 있어요. 허가. 자, 그 다음에 사회복지법인은 대표이사를 포함한 7명 이상, 그리고 이사 7명 이상, 그 다음에 감사 2명 이상을 두어야 하죠. 결원이 생기면 2개월 이내에 보충해야 돼요. 외국인 이사는 이사 연원의 2분의 1 미만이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126번. 사회복지시설 운영자는 그 운영을 일정 기간 중단하거나 다시 시작하거나 시설 폐지하려는 경우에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하여야 한다. 그죠? 어차피 폐지는 신고해요. 폐지는 시장, 군수, 구청장에 신고해요. 어차피. 알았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다른 법들도 그래. 다른 법들도 보면 시설 폐지는 이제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신고하는 거. 그 다음에 127번. 아까 우리가 봤던 시설장이 이제 정기 수시 안전점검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결과를 누구한테 제출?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제출입니다. 구청장에게 제출. 자, 그 다음에 128번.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각 사회복지시설의 수용인원은 300명을 초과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면 300명을 초과할 수 없어요. 시설 수용인원은. 근데 대통령령으로 그 이상 수용할 수 있는 시설을 대통령령에서 정하고 있는 시설들이 있어요. 노인 관련 시설들인데 그 시설들은 300명 이상을 초과해서 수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령으로 그렇게 정하고 있는 300명 이상 더 수용할 수 있는 그 시설을 제외하고는 사회복지시설의 수용인원은 300명을 초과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알았죠? 자, 그 다음에 129번. 아까 보건복지부 장관이 시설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최저 기준을 마련할 때 마련해야 하는 시설 있잖아요. 그게 이제 법 제2조 1호의 각목의 법률. 이게 뭐냐면 사회복지사업법 제2조에 보면 1호가 사회복지사업이란 다음 각목에 따른 법률에 따른 띵띵띵띵 하는 사업을 사회복지사업이라고 이렇게 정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각목에 있는 법률에 따른 사회복지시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복지관이에요. 사회복지관은 사회복지사업법에 규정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각목에 따른 법률이 아니라 사회복지사업법에 규정되어 있으니까 얘를 지금 따로 이렇게 뽑아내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30번. 이제 국민기초생활보장법으로 왔네요. 여기서. 공공부조법으로 왔는데, 130번. 무엇이란 보장기관의 급여결정 실시에 사용하는 위한 산출한 개별 가구의 뭡니까? 소득 인정액이겠네요. 인정액은 개별 가구의 소득 평가액, 재산의 소득 환산액. 그걸 합산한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131번. 수급자 차상위 계층의 규모, 생활실태, 최저생계비 계측 등을 위하여 3년마다 실태조사를 실시 공표한다. 이게 아직까지 안 나왔거든요, 시험에. 이건 제가 이건 무조건 나올 거라고 보여지는 조문인데, 제가 만약에 시험 그 출제위원으로 들어가면 이거 낼 텐데, 이상하게 안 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반드시 외워놓고 계시고, 132번. 중앙생활보장위원회의 위원장을 포함해서 16명 이내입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예요. 그러니까 생활보장위원회는 아까 제가 보건복지부 시도시군구에 두거든요. 근데 보건복지부에 두는 생활보장위원회를 중앙생활보장위원회라고 하는데 이 보건복지부에 두는 것이니까 위원장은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위원은 이제 16명 이내고요. 근데 의료급여법에서도 의료급여심의위원회가 있어요. 근데 의료급여심의위원회는 걔도 보건복지부, 그다음에 시도시군구에 두거든요. 걔도 똑같이. 근데 보건복지부에 두는 의료급여심의위원회를 중앙의료급여심의위원회라고 해요. 근데 걔는 이제 위원장이 보건복지부 차관이에요. 그다음에 이제 걔는 위원이 15명 이내예요. 그래서 이제 얘하고 이제 차이점이 그거고. 그다음에 이제 133번 의료급여법. 의료급여기관은 의료급여가 끝난 날부터 5년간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서류를 보존해야 하는데 약국 등은 3년간 보존이에요. 자, 그 다음에 134번 급여 비용의 재원을 충당하기 위하여 시도에 의료급여 기금을 설치합니다. 여기까지 의료급여법. 이제 긴급복지지원법 보면 국가지방자치단체 위기 상황에 처한 사람에 대한 발굴조사를 연 1회 이상 정기적으로 실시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거 발굴조사입니다. 실태조사가 아니라 지금. 그 다음 이제 그리고 실태조사는 제가 중앙행정기관장이 한다라고 그랬어요. 주어를 보니까 중앙행정기관장이 아니잖아요. 이거. 그죠? 자, 그 다음에 기초연금 선정기준액을 정하는 경우 65세 이상인 사람 중 기초연금 수급자가 자 100분의 70 수준이 되도록 하는데 누가 주어가 누구냐면 보건복지부 장관, 보건복지부 장관은 입니다. 자, 본인과 그 배우자가 모두 기초연금 수급권자인 경우에 각각의 기초연금 금액의 100분의 20에 상당하는 금액을 감액하죠. 자, 기초연금 수급자에 대한 기초연금 금액은 기준연금액과, 자, 여기 기준연금액입니다. 기준연금액과 국민연금액을 고려해서 산정하죠. 우리가 이 기준연금액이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 금액에서 국민연금액을 고려해서 차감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기초연금액을 산정했을 때 기준연금액을 초과해버리면, 즉 기초연금액을 산정했는데 기준연금액보다 더 넘어버린 거야. 그런 경우는 기준연금액을 기초연금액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기준연금액이 이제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 금액이니까요. 그걸 넘어선다 하더라도 기준연금액을 기초연금 금액으로 준다 이거예요. 자, 그다음에 기초연금 수급권자의 권리는 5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시효로 완성된다. 그래서 우리가 국가재정법에 이제 국가재정으로 이루어지는 것들은 소멸시효가 5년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공공부조법은 국가 재정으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본래는 5년인데 소멸시효가, 그래서 이 따로 소멸시효가 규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도 하더라도 국가재정법에 의해서 소멸시효는 5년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 5대 공공부조법에서 5대 공공부조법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 그 다음에 의료급여법, 그 다음에 긴급복지지원법, 그 다음에 기초연금, 그 다음에 장애인연금법, 이렇게 5가지를 얘기합니다. 이 5가지 중에서 의료급여법만 3년이라고 아예 소멸시효를 3년으로 딱 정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기초연금은, 그러니까 나머지는 이제 5년이고요. 알았죠? 그래서 이 의료급여법만 3년이고 기초연금뿐만 아니라 나머지 4가지 이제 그 공공부조법도 5년인데, 특히 이제 기초연금은 이렇게 소멸시효가 시험에 여러 번 나왔어요. 얘만. 다른 것들은 소멸시효를 물어보지 않았거든요. 근데 얘만은 나와요. 얘만은. 그래서 이건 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강의 법제론 두 번째 강의였는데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세 번째 강의 마지막으로 남아있고, 그다음 온라인으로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는 선생님들은 우리 10월부터 이제 이게 강의를 언제 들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프 모의고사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하프 모의고사는 이제 공개로 진행되기 때문에 공개 주소를 밴드나 카페에다 다 공지를 해놓을 거기 때문에 거기로 들어오셔가지고 참여를 하시면 됩니다. 시험지 다운로드 받아서 시험을 풀고, 그 다음에 시험 끝나고 나서 바로 제가 해설 강의 진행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그 진도에 맞게끔 준비하고 시험 보고, 그 다음에 해설 강의 듣고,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강의 여기서 마치면서 파이팅하고 이제 강의 마치겠습니다. 그야말로 시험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열심히 하셔야 할 때입니다. 적극적으로. 암기도 적극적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도 적극적으로 막 풀어나가세요. 반복해서. 자, 파이팅하고 강의 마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파이팅!